호치미네이입니다. 하하. 자, 오늘, 예, 머리 관리를 받으러 왔는데요. 제가 받는 건 아니고, 예, 여기 친구가, 그 촬영 협조를 해줘가지고, 예, 저는 하는 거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베트남에서 유명한, 그, 디 샤인? 예, 디 샤인 샵이고, 되게 유명하죠? 다른 분들도 많이 찍어 놨는데, 어 제가 <laughs> 직접 찍게 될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여기는 휴식 공간이고 예. 이 친구는 매니저 같은데 <laughs> 스타일이 아주 좋습니다 아 머리 스타일이 괜찮네요 여기 뭐 헤어 제품 같은 것도 많이 팔고요 예. 가격도 저렴한 것 같아요 그 어깨 마사 받고 머리 관리하고 그다음 피부까지 봤는데 해서 7,500원, 그러니까 어 좋은 가격이죠. 예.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미인들이 많으니까 아, 가게가 가게가 엄청 커요. 크고 나도 좀 빠질 걸 그랬나? 관리하시는 분 안녕 <laughs> 엄청 미니즘 <미인이시네. 웃음> 대과. <웃음> 아 이게 네. 친구 관리받고 있네요 관리받고 있고 여기는 카트 해주는 데 같고 네. 어 여기 가게가 되게 좋습니다 크고 네. 너무 커가지고 부담스럽네 저는 원래 세면 난데만 당겨가지고 여기 관리받는 치구 아. 아. 매매 매매 에 아이다. 잇츠 오케이. 저도 이거. 저는 한 번씩 봤는데 저는 보통 이제 로컬 미용실에서 많이 받으니까. 이제 얼굴 케어 해 주고 와 이거 보니까 바디 마사도 자동으로 이 시스템이 의자 해주는 것 같아요. 어 좋네요. 이거 얼굴 나오면 안 되는데 어 <laughs> 얼굴 나올 것 같은데. M. 단지. M. 단지. 홈. 아, 부럽네요. 내가 받고, 내가 나는 받고, 상대방이 찍도록 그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여기는 베트남에는 미인들이 전부 다 미용실, 미용실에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저렇게 이제 피부 마사지 받으면 엄청 시원합니다. 어, 먹바로, 먹바로, 바뉴 테이무이 푸드, 바무이 푸한 30분 정도 걸린다는데요. 그게 뭔가 이제 얼굴이 이제 밥질 제거하는 건가? 엠바니더이? 아이머 이범 em xong ở đây? em xong ở đây? xong xong ở đâu em xong ở đâu à... <laughs> em xong ở đâu à xong ở đâu? Ờ. Ở bên à bên tông ừ. ừ. bên tông

있는 데 없다고 하는 건가? 음악도 나오고 상당히 좋습니다. 자, 한 바퀴 둘러볼게요. 오늘 낮 시간이라 가지고 월요일이라서 사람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em ơi em ơi phong bấn phong bấn phong bấn à, à phong bấn phong bấn em em tên gì em tên Thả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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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ái này cái này tên Thảo Thảo tháo em, em tên gì thắng thánh Hẳn đó hả ờ cái này cái này nhà nhà hàng nhà hàng, ừ. sao hàng? à sao nó ờ mở cửa mấy giờ mở cửa lúc tám giờ ba mươi tám giờ ba à mở cửa tám giờ ba mươi à, còn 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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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àm việc tám giờ ba mươi em tổng cộng tổng cộng mấy giờ tám giờ bốn mươi lăm tám giờ mọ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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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ở mọi ở mọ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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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ở đây mọi uh, uh, mọi <laughs> <laughs> Ah, anh xong ở đây. Lotte uh, Mart, nam. Uh, Him nam. Him nam. Bao nhiêu? Bao nhiêu toy. Hai mày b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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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i mươi bốn. Hai mươi bông. Hai con <laughs> 어어 다이싸. 엔가 엔가 짝이코 아, 컴. 오케이 오케이. <웃음> <웃음> 응. 인터뷰 했습니다. 맨날 이제 똑같은 질문만. <laughs> 아이. 공부를, 베트남어 공부를 꾸준히 하고 있는데, 네, 잘안되네요 예, <laughs> 네, 저도 기다리기 좀 그래가지고, 예, 네, 저도 좀 받았습니다. 받았고, 여기 이제, 피부, 이제, 코팩 비슷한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예, 네, 받았고, 한 20분정도 어 머리 감고 피부좀 케어 하고 예 그런것 같습니다. 그리고 잠깐 돌려가지고 예 여기 예 이런식으로 이제 케어를 받는 것 같아요 예, 예 저는 이제 어 코백 떼고 면도하고 예 나가면 될것 같습니다. 아주 깨운하고 한 7,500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예. 베트남에서만 즐길 수 있는 예. 7,500원의 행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 앞으로 이발소 조금씩 다니면서 예, 리뷰 조금 남겨보도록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